얼마 전 영상과 함께 블로그에 국내 혼자 여행하기 좋은 곳이라는 컨텐츠를 올렸다. 생각보다 문의가 많아 그래서 준비했다. 혼자 여행 사진 찍기 좋은 방법. 사람들이 내 컨텐츠를 보고 첫 번째 반응은 삼각대 두고 혼자 사진 찍는 거 부끄러워요 였다. 물론 나도 낯가림이 심하다. 사람들 앞에서 셀카를 찍거나 영상을 찍는 건 무척 부끄러운 일이다. 그런데 어떻게 찍었을까? 첫 번째, 일단 사람이 없는 곳 혹은 사람이 없는 시간을 노린다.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한 다음에 평평한 곳에 삼각대를 두고 사진을 찍는다. 그래도 사진 찍는 게 부끄럽다면 카메라를 적당한 곳에 두고 영상 촬영을 눌러둔다. 그리고 자유롭게 돌아다닌다. 그 영상 장면을 캡처해서 사진으로 사용해도 된다. 다만 영상을 캡처하면 에스엔에스에 올릴 때 문제가 없는데 자세히 보면 화질이 떨어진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영상을 캡처할 수 있게 적당한 포즈를 잡아주는 것도 하나의 팁! 그래도 여전히 부끄럽다면 일단 삼각대를 지나가는 사람이 잘 안 보이는 곳에 두고 영상 버튼을 누른다. 지나가는 사람이 나의 카메라를 발견하지 못하거나 발견하더라도 그냥 저기 두고 돌아다니고 있구나, 저건 그냥 꺼진 상태구나 느낄 수 있게 태연한 척 연기를 한다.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분은 여기서 깔끔하게 포기. 현타는 어쩔 수 없다. 그럼 삼각대를 두고 어떤 포즈를 잡지? 일단 영상 촬영 눌러뒀는데 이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자꾸 의식하게 된다. 그냥 걸어가거나 뛰어가거나 휴대폰을 보거나 이것저것 하면서 카메라랑 친해진다. 카메라랑 친해지면 영상을 눌러놓고도 의식하지 않을 수 있다. 사진 찍을 때 준비사항은 삼각대.
너는 나를 찍고 나는 너를 찍고 너는.
그럼 어떤 삼각대가 좋지? 나는 작고 휴대하기 좋은 삼각대를 사용한다. 찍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방에서 빠르게 꺼내서 빠르게 설치하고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게. 큰 삼각대는 설치하는 것도 시간이 걸린다. 다만 작은 삼각대의 단점이 있다. 내 눈높이에 적당한 곳이 없으면 바닥에 삼각대를 둔다. 하지만 키 높이의 삼각대가 아니다 보니 아래에서 위로 보는 구도가 된다. 내가 원하는 건 가끔 그보다 위인데 삼각대로는 이게 구현이 되지 않는다. 이 정도는 어쩔 수 없다. 내가 사진 찍을 때 휴대폰을 보는 이유. 내 카메라는 폰과 연동이 된다. 그래서 카메라가 어떤 장면을 보고 있는지 폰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고 촬영 버튼도 누를 수 있다. 십 초 타이머하고 후다닥 뛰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폰을 보고 찍을 수밖에 없다. 마지막으로 추천! 사진보정앱.
나는 전문적으로 사진 찍는 사람이 아니다. 그저 채도와 밝기만 건드리고 있다. 어떤 어플을 사용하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어플을 사용하면 화질이 뚝 떨어져서 라이트룸으로 보정하고 있다. 그게 귀찮을 땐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있는 기본 설정으로 사진을 보정한다. 거기엔 웬만한 조절 다 있다. 왜 혼자 여행을 다닐까? 친구가 없어서? 물론 그것도 맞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각자 삶이 바쁘고 시간 맞는 친구가 없다. 게다가 나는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왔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블로그 댓글, 인스타 디엠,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뿅!